권사님 혹시 기억에 남는 성탄절이 있으세요?
기억에 남는 성탄절이 없는데요.
이성용 권사님 있으세요? 어떤 게 기억에 남는 성탄절 하면은 가장 기억에 남는. 네.
성탄절 하면 교회 주일학교에서 아이들하고 행사 준비하면서 즐겁게 나눴던, 예전에 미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 생수통을 막 두드리면서 <laughs> 나무를 두드리면서 아이들과 함께 준비하고 또 그 사랑을 나누고 선물 나누고 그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했던 그런 기억들이 그 평생에 감사하게 되고 또 아이들에게도 추억을 주는 성탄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아이들처럼 <laughs> 즐겁게 그때처럼 그런 마음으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성진 권사님 뭐 있으세요?
저도 뭐 결혼하기 전에 유년부 교사를 했거든요. 그때 성탄절 때 제가 연극 공연, 선생님들 연극 공연을 했는데 제가 예수 역할을 맡았어요.
어울리지 않는 역할 하셨네요.
<laughs> 그래서 그 기억이 제일 많이 남고요. 그 다음에 사실 또 신앙생활 안 할 때 어린 시절에 그 교회 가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큰 그 궤도에 종이에다가 궤도에다가 글씨 써서 노래 해놓고 그날 가서 빵 하나 하고 필통 받아온 기억이 지금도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laughs>
송명재 집사님 뭐 있으세요?
<clears throat> 저도 그 주일학교 교사할 때 낭타했던 기억이 가장 선명하게 <laughs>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때 어른도 아이들도 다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백승열 집사님 뭐 있어요? 뒤에 두 분들 있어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교회 가야지 뭐 맛있는 것도 주시고 음식도 주고 그랬었는데 성탄절이 되면 또 뭘 주셨어요.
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항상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행사를 했어요. 그 동네 그래서 동네 분들 이제 엄마 아빠들이 다 오시니까 동네 분들 오시고. 근데 거기서 저는 완전 극내향이잖아요. 지금은 이제 많이 겉으로 드러나긴 하고 옛날에 정말 무대 위에 서는 거 힘들었거든요. 근데 아주 어렸을 때 올라가서 무용을 하는 거예요. 세 명이 무슨 예수님 태어난 그 공연을 하면서 뭐 의상을 입어야 되는데 시골에서 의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얀 소복을 입고 <laughs> 저희 집에 누가 돌아가시진 않아서 소복이 없어서 엄마한테 말씀을 드려서 동네 누구 돌아가신 분이 있으시면 소복을 좀 큰 거를 막 이렇게 접어 입고 막 이러면서 춤을 췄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도 선명해요. 그 루돌이었기 때문에.
그렇겠네.
네.
<laughs>
저는 중간에 이제 저희는 성당 다니는 집이라 그렇긴 한데 아주 어렸을 때는 다 교회 나가잖아요.
예. 음,
그래서 아까 그 김세준 저기 님이 바이올린 켤 때 생각이 났는데 노엘 노엘 그 동방박사 대박사 그걸 하면서 옷이 없으니까 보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서 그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음, 음.
네.
또 뒤에 기억이 나는 뭐 있어 하실 얘기?
크리스마스 때요?
네.
청년회 때 그 성가대하고 새벽 성도 했던 게 생각이 나고요. 또 좋아하는 오빠들이랑 막 추우니까 손잡아주고 막 그랬던 <laughs> 생각 많이 납니다. 네.
어제 밤에 이제 저는 제 한 3년 되는 선배, 저희 어머니 돌아가실 때 이제 예배를 한번 해봤던 우덕진 목사님, 그 형이 또 장문에 또 이제 문자를 나한테 보내온 거야. 그 크리스마스 이브 때 했던 그 기억들, 그걸 떠올리면서, 지금 막 자기 회상에 잠겨 있다, 생각이 난다. 그래서 제가 답장을 하기를, 정말 그 새벽송을 돌면서 그 추운데 뭐 파카도 없고 진짜 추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추운데 같이 모여 다니면서 집 앞에 가서 막 기쁘다고 주셨네 보면 또 과자를 주면 그걸 여기 자루에다 넣어 갖고 와서 교회 와서 이제 풀어서 같이 먹던 기억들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가난했지만 내가 뭐라고 했냐, 따뜻했던 기억들, 정말 가난했지만은 그 따뜻했던 기억들이 성탄절을 우리가 지내면서 뭐라고 할까, 마음을 좀 푸근하게 해준다고 할까, 우리가 그런 가난한 마음들을 어느새 잊어버리고 그런 어떤 뭐라고 할까, 풍요의 시대라고 할까, 그런 좋은 추억들을 갖고 있다는 것도 좀 행복한 일이구나, 그런 생각을 같이 했습니다.
여기 앞에 두 분이
아니 대답 뭐 하실 거 있어요?
아니, 양권사님이랑 김봉환 권사님.
벌써 물어봤어요.
아, 그래요?
예.
1번을 했어요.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구연동화 했다고. 김보아 권사만 안 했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그거는.
추억이 없다 그랬구나. 없다라면 안 한 거나 다름없어요. 엄청나게 봐요. 예스.
이게 예수님의 탄생 하면은 일단 로마 황제가 그때 아우구스투스라는 황제, 총독은 이제 시리아 총독 구레뇨라는 사람, 역사적으로 이제 살펴보면은 이 총독은 구레뇨가 있었고, 로마의 황제는 아우구스투스였었고, 그때 이제 세계의 변방이죠. 유대 시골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다. 근데 이제 아우구스투스가 누구냐? 옥타비아누스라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이제 그 로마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분 전에는 권력투쟁을 아주 심하게 했었는데, 이 옥타비아누스가 그 권력투쟁의 종식을 딱 종식을 하고서 로마를 평정을 시키죠. 그러면서 이제 그분한테 처음으로 아우구스투스 황제라는 존엄자라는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가 부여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팍스 로마 시대가 열리게 된다고 그러죠. 뭐 로마의 평화다. 그렇지만 이제 이 평화라는 것은 뭐라고 할까, 좀 뭐 누릴 수 있었던 사람들만 누렸고, 그 당시에 이제 식민지 백성들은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이제 정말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가혹한 살림에 이제 고통과 절망, 이런 어떤 형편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죠. 근데 유대 백성들 가운데는 절망 속에서도 하나의 꿈이 있었죠. 이제 아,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근데 그 메시아가 잘 오지 않으니까 이 꿈은 이제 하나둘씩 꺼져가고 있었고, 그때 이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유대 들판에서 이제 양떼를 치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제일 먼저 구주가 탄생했다, 그렇게 알리죠. 그러면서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목자들한테 이 말씀을 전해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목자들을 생각하면은 그림에도 그렇지만 이 목가적 분위기를 상상을 할 때가 많죠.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목자들은 천민계급의 아주 <clears throat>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자기 땅을 갖지 못한 사람들 소작농들이라고 하죠. 이보다도 훨씬 더 그 밑에 있는 그런 천민계급에 속했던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이 목자들은 자기 양이 아닙니다. 대체로 남의 양떼를 대신 맡아서 키우던 그런 고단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양떼를 뭐 지키고 있어야 되니까 안식일이 됐으니까 뭐 양떼를 놔두고 회당에 갈 수 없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안식일법을 어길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안식일법을 어기니까 뭐라고 하죠? 죄인이죠. 바리새인들이 하면 뭐 당연히 유대교 율법에 의하면 이건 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죄인들이라고 손가락질을 받았던 사람들, 모세 율법에 따라서 저 죄인들 불결한 사람들이라고 따돌림을 당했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그냥 오늘날 정말 희망 없이 연명하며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뭐 이런 표현을 해도 되겠죠. 세상에서 서럽고 정말 한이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천사들을 시켜서 구주가 나셨다. 그 기쁜 소식을 목자들에게 제일 먼저 알려주시죠. 복음을 우리가 기쁜 소식이라고 얘기하죠. 춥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죠. 그러면 오늘날의 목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구체적인 오늘의 우리들의 삶들 속에서 안락한 잠자리는 그림의 떡인 사실 노숙자와 같은 사람들이죠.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절망 가운데 탄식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따뜻한 밥 한 끼 제대로 먹지 못하면서 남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특히 믿음이 좋다는 어떤 종교적인 그런 사람들한테 아, 저 더러운 사람들, 저 죄인들이라고 멸시와 천대를 받는 그런 사람들. 바로 현대의 그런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구주가 탄생했다는 소식을 전해주죠. 우리가 이 말씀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아, 그 허구 많은 사람들한테 아, 이들에게 제일 먼저 구주가 탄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구나. 그 의미가 무엇인가? 사실 믿음이라는 건 좀 더 깊이 자라고 생각하는 힘을 우리가 길러야 될 것이고, 그 성찰 속에서 깨달음이라는 것. 그래서 그 깨달음을 우리가 오늘의 삶에 실천한다는 것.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죠. 구주가 나셨다 이런 소식이 전해집니다. 근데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다 당황했다. 목자들한테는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데 이 마태복음에 보면 구주가 탄생했던 소식이 전해졌다. 그런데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당황했다. 구주가 탄생했는데 왜 당황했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을까? 그 전에 이제 헤롯 왕에게 이 구주가 탄생했다는 소식이 그들이 어떻게 전해졌느냐? 동방박사들이 나오죠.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서 이제 유대 땅 베들레헴에 찾아갑니다. 동방박사 당연히 이방인이죠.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엄격하게 자기네들 사람 선민이 아니면 다 이방인이고 부정한 사람들이죠. 근데 동방박사들은 오늘날 뭐 천문학자들이라고 얘기하면 쉽게 말하면 별을 보고 뭐 하는 사람들? 점을 치는 사람들이죠. 근데 율법에 의하면 이렇게 점을 치는 거 당연히 율법에 금해 있죠. 그러니까 부정한 일이죠. 그런데 그 부정한 이방인들이 찾아온 것입니다. 찾아와서 묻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있느냐?
무슨 말인가? 온 유대 땅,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왕이 나셨다. 이런 말씀이죠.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가 왔고 그리스도가 왔는데 얼마나 반가운 일인가. 그런데 이 말을 듣고 헤롯이 어떻게 하죠? 당황했다. 그리고 온 예루살렘이 당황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당황했다는 번역, 그리스 말 타르치인데 천지가 개벽하고 소요와 폭풍이 올 듯이 온통 뒤집어진다는 그런 뜻이 바로 당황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헤롯은 왜 당황, 왜 뒤집어져야 됐을까? 그 권세가 불의와 불법 위에 세워진 왕권이죠. 뇌물과 아첨으로 제국의 로마 제국에 빌붙어 가지고서 그 권력을 유지한, 그 권력을 차지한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왕이 탄생했어? 그럼 헤롯은 당황하고 이제 그 사람은 이제 뒤집어져야 될 그런 상황이 되죠. 자기의 왕권이 부정당하는 당혹스러운 사건. 그러니까 당황했다. 근데 예루살렘 사람들은 왜 또 뒤집어졌을까? 성전의 기득권자들이죠. 여기 표현한 것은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장로들. 왜 당황했을까? 기득권과 이 가지고 있던 그들의 선민의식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것은 그 기득권을 완전히 뒤집어 버린다는 것. 그래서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당황했다. 그러면은 이들이 당황해서 뭘 했을까? 뭘 했죠? 새로운 왕을 색출해서 없애버리기로 했다. 이게 마태복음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걸 죽여야지 돼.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것이 첫 성탄절의 비극이죠. 자기들의 그 왕권, 자기들의 종교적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모조리 다 제거해버리는, 싹을 잘라버리는 그런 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역사가 교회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반복된 비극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처럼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그렇죠. 그 순수했던 신앙이 조직을 갖게 되죠. 힘을 갖게 되죠. 엄청난 기득권이 되죠. 그러니까 교회 개혁을 얘기하면은 어떡하죠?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죽여버리는 것이죠. 이런 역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고, 만약에 오늘의 현실 속에서 예수님이 탄생했다고 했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예를 들어 목자들처럼, 예수님께 경배하는 사람들일까? 아니면은 어떤 정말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 우리의 기득권을 저걸 다 빼앗으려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될까? 당황하고 뒤집어질까? 아마 장담은 못하겠지만 엄청난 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막강한 뭐라고 할까, 기득권이죠. 그걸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가차없이 이거 색출해서 죽이라고 할 것입니다. 저건 이단이다. 저건 죽여야 된다. 왜냐? 내 기득권을 지켜야 되니까. 우리가 보는 것처럼 바리새인, 제사장, 서기관 얼마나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고 얼마나 종교적으로 그들이 무장하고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 기득권을 깨버리려고 하니까 죽여버려야 되겠다. 예수님께서 그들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이지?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어떻게 하면 죽일까? 어떻게 하면 죽일까? 그래 결국 신성 모독죄를 걸어가지고서 결국 십자가에 매다는 게 바로 그들이 한 일이죠. 우리가 성탄절날 아기 예수가 오늘 이 땅에 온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일까? 그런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깊이 해보면서 나는 정말 그 예수님을 내가 맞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일까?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갈까? 아니면 내가 어떤 쌓은 교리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때문에 정말 우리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같이 우리가 그걸 죽이는 일에 동조하는 그런 사람들일까? 좀 생각을 깊이 좀 한번 해보셔야 될 것이고. 근데 오늘 또 누가복음에서 예수님한테 표징을 딱 두 가지를 얘기하죠. 너희한테 표징이 될 것인데 뭐냐? 강보와 구유죠. 그러니까 강보라는 걸 우리말로 하면 포대기입니다. 포대기죠. 어린아이를 잘 싸는 그런 포대기. 한문으로 강보라고 표현해서 우린 잘 모를 때가 있죠. 강보가 뭔가? 포대기입니다. 어린아이를 잘 싸는 포대기와 구유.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메시아를 알아볼 수 있는 두 가지 징표를 얘기하면서 강보와 구유, 포대기와 구유다. 이것도 좀 생각해 볼 문제죠. 온 백성에게 평화와 구원을 가져오실 그런 메시아가 포대기에 쌓여 있다. 뭐 갓난아이니까 당연하지, 이렇게라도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조금 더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분이 구세주인데 구세주로 오시는 예수님이 연약하기 이를 데 없다는 것이죠. 아기 예수가. 그래서 그 아기 예수는 누군가의 돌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온 세상의 구원자지만 우리가 역설적으로 누군가의 손길을 필요로 한다는 놀라운 어떤 역설적인 진리가 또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뭐 예수님 이 땅에 왔을 적에, 그런데 그분이 지금 어린아이야. 그리고 포대기에 쌓여 있어.
누군가가 돌봐야지 돼. 그러니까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포대기에 싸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죠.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포대기에 싸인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하나님의 일에 당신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절망과 아픔 속에 고통 속에 울부짖는 사람들, 이걸 잘 보듬어 주는 것이 바로 이것이 이제 주님을 돌보는 일인데, 우리가 우리 어떤 삶에 지쳐서 때때로, 그렇죠. 우리 삶에 거기에만 허우적거리면서 정말 이 절망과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이들을 보듬어 주는 걸 참 잘 하지 못할 때가 있죠. 소중히 주님을 보듬어 안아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대기에 싸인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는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 그러면은 나는 또 오늘 이 성탄절에 포대기에 싸인 주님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하시는데 나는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구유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구유인데, 구유는 가장 비천한 삶의 자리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어린애 시골 가면 꼭 소를 하나씩 길러가지고 그 구유에서 어떻게 하든 먹이를 그냥 오물오물 그 소가 그 여물을 씹는 그런 통, 혹은 뭐 어떤 때 말도 마찬가지죠. 말에 먹이를 두면은 그 여물통에서 그 먹이를 입으로 씹어서 그 구유가 너무나 우리들한테는 익숙하지만 젊은 사람들한테 잘 모르겠지만 우리는 정말 익숙한 그런 삶을 살았죠. 그러니까 정말 비천한 삶의 자리, 축제에 들뜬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구석진 자리죠. 그런데 그 구석진 자리, 그 비천한 삶의 자리가 우리가 주님을 만날 자리라고 오늘. 그래서 누가복음 기자가 예수님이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다. 가서 봐라. 가서 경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절망의 자리죠. 고통받는 사람들의 삶의 자리. 바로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구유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 잃어버리면 우리는 사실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종교적인 훈련을 받고 그 종교적인 훈련 속에서 그냥 다른 예수를 세워놓고서 우리가 믿는 뭐라고 할 신용을 한다고 할까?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죠. 그럼 누가복음 기자가 분명하게 전해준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표적이다. 뭐냐? 포대기와 구유에 누여있다. 가서 경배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만나볼 수 있는 자리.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의 상징, 우리가 믿는 신앙의 상징이 무엇일까? 보통은 웅장한 그런 교회당을 얘기할 수 있겠고, 파이프 오르간의 그 연주, 그리고 불을 밝혀놓은 십자가 조형물, 기독교의 상징, 사실 그런 게 아니죠. 조금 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이렇게 포대기와 구유가, 그리고 또 하나 수건과 대야, 그리고 십자가, 이것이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앙의 상징, 이것을 빼놓고 우리의 신앙을 말할 수가 없죠. 왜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로 탄생하셨을 적에 가장 연약한 이들을 감싸주는 포대기와 구유 같은 사람들, 이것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포대기와 구유와 같은, 그래서 연약한 사람들을 잘 감싸주는 그런 사람들, 먼 길을 걸어 지치고 상한 사람들의 발, 또 그들의 마음을 닦아주기 위해 몸을 낮추는 수건과 대야로서의 교회, 이것이 또한 교회의 역할이죠. 다른 이들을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헌신의 삶이야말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포대기에 싸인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절에 아름다운 추억들도 있고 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얘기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본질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나, 우리의 신앙이 그렇구나. 표징을 말했던 것처럼 누가복음 기자가 포대기와 구유, 그리고 수건과 대야와 십자가, 성탄절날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바로 이것이구나. 포대기와 구유와 수건과 대야 십자가. 이 성탄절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정말 이 고귀한 선물이 바로 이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런 주님의 영광을 좀 정말 드러내 볼 수 있는 그런 삶의 영향력을 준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실천할 적에 그 영향력이 나타나지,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력을 줄 수가 없고 그냥 소멸해버리죠. 그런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성탄절 우리에게 귀한 선물 주셨습니다. 포대기와 구유, 연약한 사람들을 잘 감싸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먼 길을 걸어서 지치고 또 마음이 상한 사람들 잘 닦아주고 몸을 낮추는 수건과 대야로서의 우리와 교회, 우리들의 삶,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걷겠다고 고백하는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